모든 것은 베이스 캠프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것이 시작되고 발전하며 비상하는 그곳. 우리는 대한민국 해양플랜트 산업의 베이스 캠프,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 해양플랜트 산업지원센터입니다. 해양플랜트 산업지원센터는 해양플랜트 산업계를 지원함과 동시에 조선해양 기자재 기술 개발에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 있으며, 스마트 배관 등 해양플랜트 운영 유지관리 실용화 기술을 개발하고 국제인증 교육과 체계적인 훈련을 통해 조선해양 기자재 서비스 산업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수중 내압 구조물 및 수중 작동 장비의 성능 시험과 안전성 평가를 위한 고압 챔버와 극지 환경 성능 시험 설비, 초저온 동적 피로 시험기, 삼 차원 측정기, 스마트 배관 등 조선 해양 플랜트 기자재 성능 향상과 신뢰성을 평가할 수 있는 우수한 시험 설비를 보유, 대한민국 조선 해양 플랜트 산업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능성의 미래를 만드는 글로벌 기술 리더 해양플랜트 산업지원센터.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향한 조선해양 기술 개발을 선도해 나갑니다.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 해양플랜트 산업지원센터.